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현혜수입니다. 갑자기 엄청 덥죠? 네. 애들 내신 대비 잘 하고 있나요? <laughs> 어, 저는 너무 힘듭니다. 아, 요즘 정말 힘든데. 어머님들 보시기에는 애들이 막 열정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 같으세요, 요즘? 좀 그냥 얘가 시험 기간이 맞나 하는 <laughs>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그래서 이게 참 어떤 식인지 잠깐 제가 매번 설명할 때마다 보여드리는 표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점검차 한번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시기거든요. 기말고사. 그쵸? 그래서 애들이 중간고사 치고 확 풀렸다가, 왜냐면 학교에서 뭘 하잖아요. 뭐 체육대회도 하고 뭐도 하고 하고 나서 그 다음 이제 기말고사 대비 기간이 사실 들어갔어요. 근데 학교에서는 기말고사 대비를 시키는 게 아니라 수행평가를 시켜요. 그러니까 진짜로 시간이 없어요. 물리적 시간이 없는 게 진짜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래서 애들한테 완전 강력하게 푸시는 못하는 기간이지만 해야 될 거는 꼭 챙겨서 하자라는 기간이기 때문에 애들도 사실 스트레스예요. 이만큼 할 일이 쌓여 있는데 자기 딴에는 지금 이제, 이제 성적이 나오려면은 이만큼 요 반틈이라도 해야 되는데 본인 딴에는 이제 삼분의 일밖에 못하고 있으니 얼마나 본인도 계속 그게 그러니까 약간의 애들한테는 좌절감 같은 그 소소한 좌절감으로 이제 계속 쌓이다 보니까 본인도 공부를 해야 하는 시기인데 공부를 안 하고 이걸 다 해야 할 것 같은데 덜 하고 하니까 계속 이제 마음에 좀 본인이 이제 좀 어느 순간 아, 놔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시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진짜 여름방학 때부터 잘 잡아서 얘들을 잘 다시 이제 회복시켜가지고 이제 이 학기에 들어가야 이런 말이 안 나옵니다. 정시 파이터. 이 학년은 아마 저희 반에도 있어요. 이 말 하면 나한테 죽는다 하면서 얘기했는데 선생님 여름부터는 뭐 다 정시 파이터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성적이 괜찮은 친구들임에도. 근데 어차피 수학은 내신 대비가 곧 수능 대비로 연결이 됩니다. 요번 유월 모의고사, 그러니까 삼 학년 기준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육 평이 어땠냐면 어, 좀 기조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게 수능까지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요번에 어땠냐면요. 어, 재작년 수능이 음, 백 점 친구들이 이천칠백 명 정도 나왔었는데 재작년에. 그러니까 그 뒤부터는 백 점이 좀 많이 늘었었는데 지금 올해 애들이 두 가지예요. 쉬웠다 어려웠다. 당연하겠죠. <laughs> 근데 쉬웠다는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냐면 아, 나 일 등급 받으면 돼. 이런 친구들은 쉬웠다고 해요. 근데 나 백 점 받아야 돼. 요런 친구들은 어려웠다는 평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일 등급 컷이 팔십사 점 정도면 애들이 사실 좀 여유가 있어요. 네 문제 정도 틀리면 되니까.
그래서 좀 일 등급 받기는 쉬운 시험이었던 이유가 이제 기존의 준킬러라고 하는 난이도의 문제들이 정말 쉬워졌어요. 얘가 사 점짜리 맞나 싶을 정도의 진짜 센비 정도의 난이도 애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어렵다는 네 문제 있죠. 제가 어려웠다는 네 문제 일 등급 이제 받고 그 이상 더 맞아야 되는 문제들은 사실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기조 가형 시절 있죠. 어, 그런 느낌으로 조금 돌아가는 느낌이라서 내가 진짜 극상위권이나 최상위권이라서 나 백 점 수학은 좀 받아야 되겠다. 또 일, 또 표점을 신경 써야 한다 하는 친구들한테는 오히려 좀 힘든 시험이 이번 유월이었습니다. 그리고 난 일 등급만 맞으면 돼 하는 친구들한테는 사실은 공부 진짜 제대로만 했으면 일 등급 받을 수 있는 시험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이제 애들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 그리고 고일도 그렇고 고이도 그렇고 이제 두 마리 토끼 다 잡아야 되잖아요. 수시도 이제 써봐야 되고 이제 수능도 잡아야 되고 내신도 잡아야 되는 시기라서 제가 진짜 커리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될지, 어머님들을 뭐 하셔야 되고 난 뭐 해야 되고 애들은 뭐 시켜야 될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여름방학 특강으로 이제 고일 또는 고이 이제 내신하는 친구들, 확통 내신하는 친구들은 딱 육 회만 진행을 할 거고요. 확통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풀어보고 제 해설을 보고 그런 식으로 이제 풀이 방법을 변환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확, 풀이를 확장시키는 게 생각보다 중요해서 앞뒤에 클리닉을 필수로 붙여놨고요. 만약에 이 시간이 안 된다 하면은 추가 클리닉으로 월화목금 다섯 시에서 열 시, 그 다음에 토 일에 여기가 좀 잘못되어 있는데 열두 시 오십 분에서 여섯 시 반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확통 개념부터 시작해서 이제 내신 기출까지 좀 풀어낼 수 있도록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화금에 진행을 하고요. 그다음 고, 저는 고일 대상으로 이제 스파르타를 여는데 제가 공통수학 이만 제대로 볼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 근데 애들이 지금쯤 대수나 미적분을 정말 많이 까먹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안 다뤄주면은 애들 겨울 가서 또 고생할 것 같아가지고 어떤 수업을 열었냐면 공통수학 이랑 대수를 같이 진행을 해요. 근데 대수를 다 보지는 못해요. 시간이 삼 주밖에 없기 때문에 대수를 다 진행하지는 않고 대, 어, 대수가 지수함수 파트랑 그 다음에 삼각함수 파트, 수열 파트 요렇게 있는데 여기까지만 스파르타에서 진행을 하고, 그 다음 수열 같은 경우에는 광복절날 one day 특강으로 한 두 번 정도, 두 타임 정도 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대수 같은 경우에는 처음 보거나 한 번 봤지만 좀 기억 잘 안 나는 친구들이 들었으면 좋겠고, 공통수학이는 한 번 이상 본 친구들이 아마 참석을 할 거고요. 수업 진행을 어떻게 어, 고일 이제 정규반 시간표고요. 정규반 같은 경우에는 방학 시간 내에 얘들도 이제 완독을 일 회독은 할 거고요. 애들 같은 경우에 저희 반 애들도 성적이 괜찮아요. 이제 한두 명 좀 아리까리 아직 사실 최종 성적이 안 나와서 제가 등급을 말하기가 그런데 어, 한두 명 반에 한두 명 친구들 조금 위태위태 일, 이 등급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 말고는 전부 다 일 등급이고 어, 주 일 회 반이 있고 저희 반은 주 이 회 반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수업 문제 다루는 게 달라서 주 삼 회로 진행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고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적분을 주 이 회 반으로 진행을 하는데 좀 헷갈리실 것 같아서 개강이 목, 토, 일, 월 순으로 진행이 되고 목, 토 같은 수업이고 일, 월 같은 수업이라서 수업이 교차가 가능해요. 보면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서 목 일로도 수강이 가능하고 목 월로도 가능하고 토 일로도 가능하고 토 월로도 수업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셔서 이제 수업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고이 같은 경우에도 개학 전에는 무조건 일 회독 마치게 할 예정입니다. 일 회독 이상. 그리고 중등만 하려다가 제가 이제 여름 방학 때는 좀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시도를 해보려는 게 이건데 해보면 그래서 한 삼 주만 <laughs> 빡세게 이렇게 해서 습관 잡으려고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보고 애들이 괜찮다, 저는 이렇게 관리 받는 게 좋아요 하는 친구들은 제가, 그리고 관리해야 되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어, 그런 친구들은 계속 학기 중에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고 어, 제가 한 번씩 애들이 너무 힘들어할까 봐 좀 깜짝 이벤트 같은 거 많이 하는데요. 이거 뽑기 같은 것도 좀 하고요. 숙제 잘 다 한 친구들. 이거 중등인데 제가 중등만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중등 반에서, 아, 중삼 애들, 중삼 반에서 이런 거 했다 그러니까 고이 학생이 저희는 왜 안 합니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대륜고 이 학년 학생이. 그래서 아 그래 너희도 하자. <laughs> 그래서 고이도 합니다. <laughs> 생각보다 좋아하더라고요. 막 이렇게 과자 하나 타가고 뭐 편의점 삼천 원 타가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애들이. 과, 그 과제 한 번 해올 때마다 뽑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방학 때 애들 일일 삼제라고 해서 매일 세 문제씩 풀고 제가 밴드에 올리면 풀고 이제 풀이해서 인증하면은 이제 진짜 성실하게 진행한 학생은 일 등이었고요. 아, 그리고 저희 반도 이제 무한 클리닉 시간이 있는데 여름방학 동안 클리닉은 좀 길게 많이 다 와도 돼 라고 진행할 거거든요. 그래서 애들 내신 기간이라 가지고 어머님들도 많이 스트레스 받으시죠? 저도 알아요. 저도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이 자식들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나 싶어가지고. 근데 알아서 잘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애들이 진짜 좀 물리적으로 시간이 부족해서 방학을 정말 잘 보내는 게 진짜 지금 시대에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방학 때 애들 잘 잡아서 잘 공부할 수 있게 잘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